자, 안세진이 구독해 놓으신 분들은 이제 1번, 7번 발을 봤는데, 기존에 많이, 요거는 이제 약간 고급스러운 거를 한번 세 개 엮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기존에 있는 걸 찾아보면 나오는데, 자, 처음에는 방향가 돌기. 안세진이 기초 21개 발에 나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방향가 돌기를 해가지고, 자, 1번 발로 가서, 자, 여기서부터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똑같은 거 7번. 이렇게. 7번. 이렇게. 자, 그래서 마무리는 이걸로 돌려주고, 다시 이걸로 건너가서 이걸로 돌려. 그래서 안세진이 여기서 춤 끝내면 아쉬우니까 외곽 돌기 들어갑니다. 마무리를 외곽 돌기. 안세진 기초 21개 발. 자, 이렇게 해서 1번, 7번 1단계가 끝났어요. 자, 1번, 7번 2단계 들어갑니다. 요거는 남성의 등 뒤로 건너가서 똑같은 하는 방법은 길만 틀려. 자, 건너가고 건너와서 7번 발이 엄청 중요하죠. 이렇게. 자, 그래서 마무리는 요번에는 뒤에서 카트로 이렇게 조입니다. 카트로 뒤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돌리는데 만약에 파트너면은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자, 마무리. 이때는 그냥 서서 손만 놓으면 여성이 자동으로 돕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자, 여기서 자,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요번에 이제 어깨 잡고 7번 발로 건너가는 거예요. 어깨 잡고 7번 발로. 아까는 손 잡고 건너가는데 지금은 이렇게 어깨 돌려서 건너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하나 더. 이제 요번에는 똑같이 손 잡고 건너가는데 등 뒤로. 자, 요번에는 밑으로 건너가, 밑으로. 자, 다 똑같은데 들어가는 길이 틀리죠. 적당한 양만큼. 그 요리 텔레비 보면은 그 요리사가 맨날 그러잖아요. 적당한 양만큼 하라고. 적당한 양만큼. 소금도 적당히, 참기름도 적당히, 그러죠? 백종원의 그 TV 보면은 항상 적당한 양만큼. 그래서 건너가면서 7번 발에 건너가면서 이렇게 감아줍니다. 그래서 돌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파트너 있는 분들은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파트너 있는 분들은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네, 깜짝 놀랐죠. 네. 뭐든지 깜짝 놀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그대로 풀어서 카트 쳐서 잡아서, 아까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파트너였으니까 지금 방금 눕혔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긁어가지고 다 감아서 이때 손만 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7번 발을 요거 약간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구독해 놓으신 분은 아마 차이점을 봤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고급스러운 7번 발. 아까 처음에는, 전편에서는 저 허접스러운 7번 발. 그 1번으로만 가니까 1번. 진짜 쉽죠? 1번 발을 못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의외로 여성분들도 1번 발을 못해요. 여성분들도 진짜 장난 아니라 여성분들도 10년씩 20년 춤춘 여자들도 1번 발을 못해. 내가 잡아보니까. 그냥 건성건성 뛰고 막 자기 멋대로 다녀. 오른발도 나가고 왼발도 나가고 막 못해. 진짜로 여자도 1번 발 이제 말 나온 김인데 우리 이 선생님 1번 발 한번 해봐요. 자, 1번 발, 여자 1번 발. 이렇게 1번 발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도장 가면 1번 발 어떻게 하냐면 이런다니까 여자가. 진짜 이게 실화 실화. 어떤 여자는 오른발 나와, 오른발. 어떨 때 왼발 나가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1번 발을 못 한다니까. 30년 물어보면 30년 쳤대. 제프 30년 친구가 1번 발을 못 하는데. 근데 하는 말이 그래. 안 배웠대? 안 배우고 노는 거야 30년 동안. <laughs> 자기는 춤을 돈 주고 안 배웠대. 그걸 자랑으로 여기더라. 여자들이 춤을 돈 주고 안 배운 걸 되게 자랑으로 여겨. 자기는 천부적인 소질이 있다고. 나 그거 희한하더라고. 예. 예, 근데 아마 스포츠 댄스는 안 배운 여자, 안 배우고 배운 여자 없을 거예요. 다 배우죠. 근데 사교 댄스는 돈 주고 배우면 자기가 바보인 줄 알아. 그리고 두 살 이상 배우면은, 두 달 이상 배우면 천치 바보인 줄 알아. 대대로 바보인 줄 알아. 그러니까 친구들이 뭐라고 한다. 2달 이상 배우면. 너 바보같이 두 달씩 배우냐고. 나 진짜 미치겠다니까, 여자분들. 예, 여자들도 6개월씩은 해야 돼, 진짜. 이게 1번 발을 못하니까 1번 발을 어떤 여자는 뭐 어떻게 하더라? 인터넷에도 나와 있더라고. 인터넷 어떤 선생님이 올렸는데 여자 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찍고 나가더라고. 진짜 인터넷 가보면 여자분이 씹어 보이는데 찍고 나가. 뭐 엉터리, 엉터리. 막 진짜 막 댓글 달고 싶은데 내가 진짜 사먹을 못하는데 그런 거 넘어가시면 안 돼. 진짜 여자분이 시범을 보이는데 1번 발을 이렇게 이렇게 찍더라고. 이런 1번 발을 있더라고. 그래서 사실은 사교춤이 발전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남자들이 말을 잘 타고 싶은데 다 야생마야. 어씨 뭐 몇십억짜리 말을 타야 말을 잘 타잖아. 근데 여성들이 다 엉터리 말이니까 남자들이 사교춤을 못 추는 거라고. 말을 잘 타고 싶은데 말이 훈련이 안 됐어. 그거 타라는 거야. 그래서 정말 여성분들이 진짜 각성하고, 진짜니까 1번 발 이렇게 하는 여자들이 이렇게 1번 발을 허벌레 벌려가지고 이런 여자들 와, 무도장 내 말 거짓말이면 무도장 가봐서 댓글 쓰시라니까요. 안세진이가 뻥이라고. 예, 진짜예요. 10명 잡으면 진짜 1번 발 제대로 하는 여자 3명밖에 없어. 3명. 10명 잡으면. 진짜 별 여자가 많아요. 예, 그래서 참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이 선생 1번 발 한번 해주죠. 1번 발 시작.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한 번만 더. 시작. 이거를 못해, 이거를. 와. 그리고 발라면 2번 발. 2번 발 시작. 하나. 이거를 못한대. 이거를 못해서 안세진이가 막 죽이는 거, 뭐 도는 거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남자들이. 저한테 2번 발 한 번만 더 해줄까요? 시작. 이렇게 멋지게 돌고 싶은데 여자가 이걸 못해가지고 삑사리 가요. 참 웃기죠? 딱 두 개 발을 못, 이걸 못해. 여자들이 10년씩 쳤는데 이것도 못해. 그냥 몸, 감으로 노는 거야, 감으로. 엉터리 박사죠. 그래서 다른 분야는 다 우리나라가 발전해도 이 여자들 사교춤은 발전이 영원히 안 될 것 같아요. 여자들이 배우는 걸 수치라 알아.
그러니까는 스포츠 댄스는 시약이 배우고 노는다고. 10년 전에 배웠으면 10년 동안 이제 뭐 애들 키우고 장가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내면 이제 무도장 갈 때 시약이 하고 무도장 가요. 스포츠 댄스는. 근데 사교 댄스는 30년 전에 한 달 배우고 30년 만에 놀러 간다니까? 물어봐. 30년 전에 배우고 그냥 오늘 30년 만에 온 거래. 신랑이 죽어가지고 그때 뒤지게 맞았는데 이제 신랑이 죽어서 놀러 온 거래. 진짜 싫어. 제가 들은 얘기야. 나랑 친하지. 그런 여자랑 놀아야 돼. 그런 여자랑. 사교 댄스는 그런 여자랑 남자들이 놀아야 돼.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왜? 완전 애기랑 놀아야 돼. 그냥 애기랑. 그러니까 그걸 달래야지, 맞춰줘야지. 예? 애기 보기 힘들잖아. 저놈이 아파서 우는지, 배가 고파서 우는지, 예? 저 옆에 있는 <laughs> 두 살짜리가 보고 싶어서 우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걸 어떻게 잘 달래서 놀아야 돼. 그래서 사교 댄스가 어려운 이유가 뭐 잘 못한다니까요. 아주 엉터리 마세요. 이사족으로 노는 여자 아마 데리고 아마 부킹해보면 알아. 딱 부킹해봤는데 여자 그래. 아저씨 나 잔발밖에 못해 그런다니까. 그거 어떻게 부킹했는데 잔발하고 놀아야 돼. 여자는 계속 잔발 뛰는데 나는 일자로만 놀아야 돼요. 싫어 싫어. 그러니까 아직 이런 여자를 안 만나본 분은 <laughs> 아직 사교 댄스 들친 거야. 잔발 뛰는 여자, 뭐 별 여자 다 만나보니 진짜 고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한테 문자가 날라 좋은 말 보내주는 분이 있어. 험한 파도가 훌륭한 선장을 만난다고. 파도가 거세야 뭐 자동 항법장치로 배 운행하면 뭐해? 자동으로 가는데. 진짜 험한 파도를 만나야 훌륭한 선장이 되듯이 못하는 여자를 많이 맞아요. 진짜 잘 추려면은, 진짜 춤을 잘 추고 싶으면은 못 추는 여자를 만나야 돼. 못 추는 여자. 그래야 진정한 고수가 됩니다. 예. 잘하는 여자 만나면 뭐 여자가 잘해 뭐 고수가 안 돼. 그거 자동이니까. 진짜 못 추는 여자, 그런 여자를 만나야. 예, 그래서 옛날에 말을 하면은 제주도로 보내잖아. 왜? 제주도에서 말을 조련한 사람이 잘 있거든. 그래서 야생 말을 잘 다룰 줄 아는 게 진짜 말 잘 타는 거야. 말 잘 타는 거 자동으로 가는데 뭐 말 잘 타는 거야 그거는. 예, 그래서 진짜 고수가 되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남성분들, 제 영상에는 다 남자예요. 99%. 못 추는 여자 잡으세요. 그래야 실력이 됩니다. 여자를. 예, 그래서 잘 추는 여자는 그냥 입가심으로 하시고, 잘 추는 여자는 그냥 한번 하고, 진짜 자기가 춤을 잘 추고 싶으면 못 추는 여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